오늘 마가복음 15장 32절에서 39절 말씀으로 반전의 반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인간은 예측 가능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우리가 여깁니다. 어느 정도 결과가 예상되는 계획들을 가지고 현재의 상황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계획한다고 해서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예상되는 결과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각 사람이나 각 나라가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오랫동안 세심하게 실행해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게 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을 반전이라고 합니다. 어떤 계기로 일의 형세가 뒤바뀌게 되는 것이죠. 반전이라는 것은, 이것은 사람이 노력해서 만들어내는 역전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뒤처져 있다가 더 많은 노력으로 먼저 결과를 얻어내는 것을 우리는 역전이라고 합니다. 얼마든지 예상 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반전은 예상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는 것이기 때문에 반전은 항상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에서 예상치 못했던 방법으로 예상치 못했던 결과를 얻어내게 만듭니다. 그런데 특별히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성경의 모든 이야기들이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실 줄을 생각하지 못했고 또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그의 백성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구원하셨고 인도하셨고 이끌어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누구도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지금까지 그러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볼 때 크게 세 가지 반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의 역사에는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입니다. 즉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사건입니다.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그 일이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첫 번째 반전의 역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을 때 그들은 다윗과 같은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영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정도가 율법의 창시자인 모세나 그들이 가장 능력 있는 선지자로 여긴 엘리야 정도였습니다. 그러한 선지자가 오기를 기다렸죠. 하나님이 그와 같이 특별한 사람을 보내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지 하나님이 직접 사람이 되어 오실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 일이 되어졌을 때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시고 증거하셨을 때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그렇게 죽이려고 했던 이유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그 이유 때문에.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63절 이하에 보면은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와 같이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한 것이 결정적으로 예수님이 죽음에 넘겨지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어 우리에게 오신 것은 놀라운 반전의 사건이었습니다. 세상적인 말로 판을 뒤집는 반전이었습니다. 모세가 다시 온다고 한들 바뀌지 않을 그런 인간의 삶, 엘리야가 다시 와도 막을 수 없는 죄의 역사가 그 사건을 통해서 뒤흔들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빌라도가 모든 세상의 권세를 동원하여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부정하려고 죽였지만 그 반전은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에 세상이 또한 결코 생각지 못한 두 번째 반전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렇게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임을 당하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100번 양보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메시아로 오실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실 수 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임당할 것이라고는 더더욱 생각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그렇게 예수를 죽이고자 한 것은 죽임을 통해서 그가 메시아가 아닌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아들은 죽을 수가 없었거든요. 메시아는 죽을 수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죽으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이 증거가 되는 거고 메시아가 아닌 것이 증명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을 구원해야 될 메시아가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한다면 자연스럽게 메시아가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달아놓고 조롱하는 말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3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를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이와 같습니다. 자기의 목숨도 지키지 못하는 조롱받는 메시아가 지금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달려있는 십자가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능력이 아니라 가장 어리석고 약한 것입니다. 십자가는 구원과는 전혀 상반된 길이었습니다. 오히려 십자가는 심판이었고 저주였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있게 되었을 때에 사람들은 조롱했습니다. 저가 남은 구원하였어도 자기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였도다. 메시아여 내려오라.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이렇게 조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황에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반전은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천군 천사가 나타나 사방을 둘러싸고 그렇게 조롱하는 군인들과 대제사장의 무리들을 보기 좋게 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반전일 수가 있습니다. 하다못해 하늘에서 벼락이라도 떨어져 그들 중에 몇몇이 벌을 받게 되는 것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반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소리치실 때 사람들은 혹시나 엘리야가 나타나 예수를 내려줄까 내려주지는 않을까 주목했습니다. 그 반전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메시아의 능력이 지금 나타나게 되지 않을까 조롱하면서 그 반전을 기다렸죠. 그러나 사람들이 생각한 반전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처럼 해는 조금 어두워졌지만 아무 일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예수의 절망스러운 부르짖음만 있었을 뿐입니다. 우리 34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여러분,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하는데, 메시아의 능력이 조금이라도 나타나야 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은, 그 메시아는 철저하게 버림을 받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외면을 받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조롱하였습니다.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구원은 얻지 못하는도다. 왜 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철저하게 조롱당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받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메시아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십자가에서 능력을, 사람들이 원했던 능력을 나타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르려고 그 십자가에서 죽어지시기 위해 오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정하셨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고 죽임당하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그 누구도 생각할 수 없었던 구원의 방법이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에 대한 유일한 구원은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죽어지는 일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것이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어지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만큼 능력을 나타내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인정받는 것이, 그것이 메시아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그 죄에 대해서 죽어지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 여러분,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요, 우리 가운데 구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다시 와서 우리가 보는 앞에서 홍해와 같은 바다를 다시 갈른다고 하더라도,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 와서 불로 내려지는 예배를 드리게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소용이 없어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요, 우리는 한 걸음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다른 능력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요, 그 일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을 조롱하고 비웃었지만 십자가에서 버려지고 죽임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방해하려고 했던 악한 영들, 사탄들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왜 사탄이 사람들의 마음을 자극하고 미혹해서 예수를 십자가에 넘어지게 했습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라고 여겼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죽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그 계획을 막는 것이라고 사탄도 악한 영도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무기력하게 죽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반전이었죠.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셨고 섭리셨고 하나님의 반전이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사람들은 여겼을 때 비로소 그 시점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세 번째 반전으로 연결됩니다. 즉 허무하게 죽음으로 끝난 것 같았는데 오히려 그 가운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되어지는 사건이 있게 되었습니다. 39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여러분, 예수님이 죽는 순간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고백한 사람은요, 다른 그 누구가 아니라 그 십자가형을 처음부터 끝까지 집행한 로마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해야 될 사명을 갖고 그 일을 집행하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군사들이 예수를 희롱하도록 처음부터 내버려 두었어요. 예수님에게 홍포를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고 유대인이여 왕이여 하면서 희롱하고 조롱하는 자신의 부하들을 내버려 두었어요. 처음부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인지 메시아인지 그 일에 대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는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자기도 모르게 이 사람 예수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에서 반전 중에 반전이 바로 이 로마의 백부장의 고백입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을 통해서 전혀 예상치 못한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가 그와 같이 고백하게 되었는지 설명되지 않아요. 이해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우리는 다만 이 부분에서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일만, 하나님의 능력만 우리는 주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무엇으로 하여금 이 로마의 백부장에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고백하게 만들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반전입니다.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주가 그리스도인 것을 고백하게 하신 하나님, 믿어지게 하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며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 속에서 이게 가장 놀라운 반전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는 것, 내가 하나님을 주로 시인하며 고백하며 이 자리에 있게 되었다는 것. 여러분, 생각해보면요, 우리 인생에서 이것보다 더 놀라운 반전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 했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믿을 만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하나님을 따를 만해서 따르게 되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께서 이미 이전부터 이루으셨던 믿음의 역사들, 믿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가운데 가시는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 중에 역사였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지신 것 때문에. 예수님이 아무 말 없이 죽어지기까지 십자가에서 순종하신 그것 때문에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하셨어요. 이게 놀라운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랬을 때에 믿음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는 주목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드려졌을 때, 죽어지기까지 순종하게 되었을 때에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같습니다. 우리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온전히 드려질 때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순종할 때요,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나님은 믿음의 반전의 역사를 나타나시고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보세요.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게 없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능력을 나타내지 않았어요. 그냥 사람들이 보기에도 너무나도 허무하다라고 여길 만큼 그냥 죽으셨어요. 그냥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부르짖음 속에서 죽으셨어요. 그랬더니 로마의 백부장 입술에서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이 되어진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냥 죽으셨는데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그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반전의 역사입니다. 아무것도 능력이 아무 일도 나타나지 않아야 되는데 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은 믿어지게 하셨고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에 대해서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11절 말씀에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긴 말씀 처음부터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신 반전의 역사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겸손하셔서 인간이 되으셨어요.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하셨어요. 아무것도 행하신 게 없어요. 그냥 죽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서 고통스럽지만 그냥 그 가운데서 부인되어지고 죽으셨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모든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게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반전의 역사예요. 정말 생각할 수 없던 방법으로 하나님은 믿음에 이르게 하시는 것. 여러분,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받았고 또 이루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도전받고 있죠. 때로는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변화되어져야 될 그 문제 때문에, 때로는 우리 자녀가 변화되어져야 될 문제 때문에, 때로는 우리 주변에 누군가 변화되어져야 될 모습 때문에 여러분 괴로워하고 힘들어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그곳에 있지 않아요. 내 안에 있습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죽어지느냐에 따라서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내가 할 일은요, 우리도 이 믿음의 본을 받아서 나는 얼마만큼 주님 앞에 이와 같은 모습으로, 순종하는 모습으로, 내가 부인되는 모습으로 나아갈 것인가? 여러분, 그러면요, 하나님의 반전은요, 내가 죽어졌는데 그 사람이 변화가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부인되어졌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변화되어 돌이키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반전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여겼을 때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능력, 여러분, 그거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말씀하실 때 여러분, 우리도 반전의 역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반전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자가를 붙들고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때, 나는 죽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날 때, 내가 하려고 했던 일이 아니었었는데, 내가 하지 못할 일이었었는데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전의 역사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 속에 이러이러 저러한 일들이 변화되기를 원하고 새로워지기를 원하는데 그러한 일이 없어서 괴로워할 때가 있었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러한 반전의 역사 경험하는 것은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부인되어지고 죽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십자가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러했을 때 우리 가정 가운데, 자녀 가운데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믿음의 역사, 그런 반전의 역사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